자, 오늘 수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허금산 선수 지금 어떤 수들을 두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금 허금산 선수는 다음 수로 포장을 취-, 불러서, 어, 조금 형태를, 정국봉 선수의 형태를 우형으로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살을, 어, 중앙에 있는 살을 우측으로 하면서 다시 이제 포장군을 불렀을 경우 밑, 하에 있던 살을 중앙으로 이렇게 모으는 수를 둘 것 같습니다.
비조 삼십이 강전 대진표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 김영곤 선수가, 어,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대국에서 이기는 선수와 십육 강전을 치르게 되죠.
네. 지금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성적도 어느 정도 내고 있는 선수여서 김영곤 선수가 좀 만났을 때 좀 고전을 할 것으로 저는 좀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 허금산 선수가 우변에 있는 포를 잠깐 잡으려다가 멈칫했습니다.
네, 이제 면포로 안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뒷수를 지금 더 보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다음 수로 둘 수가 확실할 경우에는, 어, 이후에 운영까지 좀 볼 수, 보, 보게 된다면 약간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그런, 어, 습관이 행마 습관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정국봉 선수가 지금 포 자리를 바꾼 거는, 어, 좌진의 조를 진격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후에 또 우진으로 넘어서 차도 쫓을 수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허금산 선수와 정국봉 선수 이제 중반전이 지나 중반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차가 가서 묶겠다는 얘기네요.
어,
일리 있는 행마예요.
그렇네요.
네.
포가 이동을 해서 또 다른 기물들을 걸 수 없도록 바로 지금 허금산 선수는 그냥 내가 막겠다 하고 진출을 해버리네요.
네, 사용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어, 지금 허금산 선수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점수가, 그래서 뭐 마로 반, 이렇게 반발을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게 되면 그 정국봉 선수가 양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처음에 좀 손해를 봤던 게 이후에도 행마하는 데 있어서 제약을 받기 때문에 그게 좀 정국봉 선수에게는 불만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로 쫓았고요.
마로 멱을 막았고 또 상으로 또 지켜냅니다. 자, 허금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예요.
네, 상을 네.
어, 저는 솔직히 허금산 선수 앞에 서면 굉장히 작아질 것 같은데, 네, 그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때는 굉장히 이 남다른 포스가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아, 저는 근데 아직 허금산 선수하고 만나본 적, 아, 그러니까 시합에서 만나본 적이 없어서 좀 동의는 잘 못하겠어요.
<laughs> 네.
근데 지금까지 워낙 성적이 좋았던 분이고, 그리고 어, 선수고요. 그리고 이전 대회에서도 이제 뭐 랭킹 한 팔 위까지만 모아서 부르는 프로 기전에도 출전했던 선수니까 그 정도의 약간 포스 그런 건 갖고 있죠.
음. 네. 계속해서 차를 진출시키면서 정국봉 선수를 조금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고민은 이제 정국봉 선수에게 하-, 약간 떠넘기는 거죠. 이걸 원하는 수를 두고 싶으면 조금 더 어, 내가 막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서 나에게 공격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궁을 위협하기 때문에 정국봉 선수 입장에서는 아우, 정말 저 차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네, 일단 조를 올려서 공격을 할, 포를 이제 포가 엄호하는 상황에서 조를 진격을 해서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그 포를, 어, 묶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한수심을 했네요.
네.
허금산 선수가 뭐 계속 이제 고민을 떠넘기는 거예요. 정국봉 선수에게 이제 고민을 해서 수를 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자, 이제 상으로 역을 막고요. 포로 지금 차를 건 상태입니다.
네, 답답하니까 일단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정국봉 선수는 어떻게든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둔 것 같아요. 그러면 졸은 일단 올릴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렇지 않고 어, 허금산 선수는 또 저 위로 올라가서 또 반대 방향으로 틀려고 하나요?
아, 일단 졸이 진격하는 거에 대해서 차가 가서 막는다는 것 자체는 그렇게 좋은 행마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어, 그래서 이제 우진으로 빠지기 위해서 삼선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여기선 좌진과 우진의 싸움이 되겠네요. 그런데 정국봉 선수의 큰 기물은 다 우진에 있기 때문에 좌진에서 이, 이득을 봐도 뭐 마와 졸의 교환 그 정도까지 그림밖에 나올 것 같진 않, 않고요.
지금 전투가 좀 생-, 이어질 것 같은데 이건 좀 변화가 정국봉 선수에게 아픈 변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우진의 지금 정국봉 선수 기물들이 있는데 먼저 지금 병이 진격을 했습니다.
네, 먼저 지금 정국봉 선수가 취하기에는 어, 부담이 돼요. 왜냐하면 포 다리가 지금은 어, 정국봉 선수의 기물로 묶여 있지만 나중에 지금 졸병대가 이루어지면 어, 포 다리가 한해 마가 되면서 그 이동을 자-, 자신이 제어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수비하는 데 있어서 벽이 좀 엷어진다? 그런 의미에서 좀 부담이 돼-, 돼서 먼저 취하진 못할 것 같고요.
음.
가만히 앉아 있으면 좀 그림 자체는 좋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선 말을 변으로 진출을 시켰는데요. 자, 한해 차가 또 깊숙이 침투를 하나요?
네, 음, 두 칸 들어선다. 두 칸 올라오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근데 여기서 졸로 병을 취할 수 있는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취했을 때 중앙상으로 차를 취하는 수가 있지만 마가 뛰면서 이제 마장군에 어, 외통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아, 그쵸.
그래서 바로 먼저 취하진 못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지금 저 앞에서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막아야 돼요. 마가 이제 우측이 병자리로 와서 다음에 마가 뜨면서 장군을 부르는 걸 막아야 된, 된다면 여기서 이제 수읽기를 하겠죠.
그쵸.
그걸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로아스테크배 오픈장기 최강전 지금 정국봉 선수의 첫 번째 초읽기가 지났습니다.
음, 대국 초반부터 조금 기물을 좀 손해를 봤기 때문에 계속 힘든 대국을 이어나가고 있는 정국봉 선수입니다.
지금 브레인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함께 수를 좀 읽어보고 있을 텐데요. 자, 조리 진격을 하자니 계속해서 위태롭고요.
네, 여기선 진격을 할 수도 있어요. 뭐 치고 박자고 하면서 진격을 할 수도 있고요.
네. 우변 끝에 있는 조리 진격을 했어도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지금 움직인 면으로 움직인 말을 위협한 조를 진격을 했어도 됐는데요.
네.
지금 상황에서 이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취하게 되면 그때 이제 취한다는 거예요.
아.
졸병을. 그러면 이제 마가 앞으로 뜰 수가 없으니까 먼저, 어, 차를 위협을 하면서 지금 초에서 우진후에 진출한 마가 상대 진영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뒀는데요.
네. 자, 하지만 허금산 선수 그렇네요.
응수를 하지 않았네요. 지금 당장 외통이죠. 그러니까 여기선 선수를 이제 허금산 선수가 잡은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궁이 안으로 들어가는 수, 살을 올리는 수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안전하게 제가 보기엔 안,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정국봉 선수 정말 이 순간을 조금 풀어보기 위해서 다양한 수들을 보고 있고요. 지금 중앙의 졸도 잘 올린 수였어요. 근데 허금산 선수가 또 그 수에 또 그 수를 보고 전혀 다른 수를 지금 차를 진출을 시켰습니다.
네, 보통 이제 큰 기물이 작은 기물에 위협을 당하면 대응을 이제 응수를 하기 마련인데 일단 궁 잡는 수가 우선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선수를 잡기 위해서 전투가 되고 이루어지고 있는 우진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병현 위원이 지금 궁을 안쪽으로 넣는 것이 조금 더 괜찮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국봉 선수는 지금 살을 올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묶고 있는 우진의 포로, 포가 왕을 한 초궁을 위협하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요. 정국봉 선수가 조금 불리해, 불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네요. 왜냐하면 안궁 자체가 어, 좀 더 허금산, 허금산 프로가 좀 더 안전하게 돼 있기 때문에 아, 서로 이제 갈 길을 가네요. 이건 뭐 승부를 건 겁니다. 정국봉 선수는. 여기서 수읽기가 계산을 정확하게 계산서를 뽑은 사람이 승리하게 될 것 같네요.
네. 자, 우선 정국봉 선수 이제 중앙에 졸이 올라 이동을 하면서 말을 취한 상태고요.
네, 지금 면포가 걸려 있죠.
자, 면포를 지키기 위해서
허금산 프로 지금 수비를 할지 아니면 공격을 할지 그 수읽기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면포를 앞으로 넘기는 수가 있, 을 테고요. 아니면 그걸 무시하고 같이 나도 살을 병을 취한다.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허금산 선수의 첫 번째 초읽기도 지났습니다. 자, 조, 조를 지금 취하는 거에 병을
병을 예,
이용을 해도 되고 마가 진출해도 되지 않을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마가 진출하는 건 약간 발이 느린 것 같아요. 여기선 서로 이제 정말 이제 마지막을 걸고 사활을 걸고 하는 전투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 물러서지 않고, 제가 보기엔 물러서지 말고 살을 취하는 게 좀, 예, 지금처럼 좋아 보입니다.
네. 어, 바로 그냥 계속해서 진격해서 쭉쭉 올라가는 게
네, 경험상 이런 전투에서 물러서게 되면 물러선 쪽이 지게 되더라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서 이제 정국봉 선수가 기포로 이걸 취할 수 있어요. 병을 취하게 되면 만약에 응수하지 않을 경우 차가 포를 취하면서 외통이 나중에 양차로 해서 외통이 나오는 수가 있, 있어요.
그쵸.
네, 하지만 여기서 그림을 보면 여기서 포로 취했을 때 이렇게 차장군을 부르는 수가 있습니다.
아, 바로 또.
네, 그럼 만약에 상으로 차를 취할 경우에는 다시 차장군을 부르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입궁을 하는 수가 있어서
어, 우선은 지금 정국봉 선수 포로 기물을 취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 허금산 선수가 지금 수읽기를 거기까지 한 것 같아요.
아, 그쵸.
외통을 보고
지금 차, 예, 차장을 바로 칩니다.
이러면 장기 끝났죠. 여기서는 한 번 더 지금 생각 확인을 하는데 여기서 입궁수에 이제 외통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고요.
네.
정국봉 선수가 고개를 한 거 보니까 지금 이, 지금 이 수를 본 거네요. 승부수를 던졌는데 조금 더 허금산 선수가 빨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정국봉 선수 외통을 인정을 하고 대국을 포기합니다. 한해 허금산 선수가 구십육 수 만에 완승을 하였습니다. 한에서 응수를 잘못했기 때문에 충분히 살아오거나 혹은 다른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 너무 쉽게 잡혔어요. 그 장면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한에서 면포를, 어, 우측으로 넘으면서 이 포의 귀환을 막았었죠.
네.
이때 초에 포가 충분히 살아올 수 있었는데 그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일단 차가 있는 선에 벽을 엷게 하기 위해서 조를 우측으로 하고요. 그때 실전과 같이 견마로 가고요. 이후에 중앙상에 나와서 상을 잡겠다고 했을, 한다면 이 상, 이 마가
다시 진출하고요.
네, 그렇게 되면 만약에 이 병을 피할 경우 상이 나가면서 선수 또 걸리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자리로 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이제 양병을 마로 취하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일 점을 손해 보더라도 이제 상으로 포가 상을 취하면서 삼 점을 이득을 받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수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 차가, 어, 사선으로 와서 이 병을 지킬 테고 이후에 조금 더 좀 활발하게 초가 공격을 할 수 있고요.
네.
나중에 포도 살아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 이렇게 뒀다면은 조금 더 정국봉 선수가 낫을 것 같은 대국이었습니다.
네. 오늘 허금산 선수의 십육 강 진출은요, 원악마 기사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귀마 포진 이외에도 원악마, 면상, 그리고 양기마 포진 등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다양한 포진을 연구하고 실전에 응용하고 있는 선수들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포진이 연구되면 장기 발전과 흥행에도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아스테크배 이 회 오픈장기 최강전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